1600년대에 영국에 크리스토퍼 렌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영국에서 50여 개의 교회 건물을 설계하고 건축하신 유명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설계 양식에는 두 가지 두드러진 특징이 있었는데, 하나는 아주 강하고 높은 뾰족탑을 세웠어요. 그런데 두 번째 특징은 좀 더 심한 것인데, 이 렌경은 교회 안의 모든 창문에는 그 시대의 교회에 유행하던 그 착색된 유리를 쓰지 않고 투명한 유리를 사용해야 한다고 확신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투명 유리를 쓰려고 했던 그 이유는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선물은 빛이다 라고 하는 그분의 말에서 어느 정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때 온통 빛으로 감싸게 하는 것이 렌경에게는 그 선물을 축하하는 행위였습니다. 창세기 기사를 보면 하나님은 창조 첫날에 빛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은 단지 보게 해주는 빛으로 수단과 또 그 수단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어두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빛은 우리 주님의 성품을 가장 잘 기억나게 해주는 것 중에 하나고, 또 십자가에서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생명의 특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분의 말이 옳았습니다. 인간에게 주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은 빛이에요. 바로 세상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죠. 우주의 흑암을 향해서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춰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어두운 세상에 빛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멘.